이제 의제기부금을 보면 의제기부금. 의제라는 말이 붙었을 때는 항상 뭘 생각하는 거야? 원래는 아니다 이거죠. 원래는 기부금이 아닌데 의제를 보겠다 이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시가라는 게 있는데 시가, 그 시가보다 높은 가액으로 거래하거나 낮은 가액으로 거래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시가와 차이 부분은 일부는 유상거래지만, 이게 비록 유상의 거래지만, 그러니까 기부금은 무상거래이기 때문에 유상이기 때문에 기부가 아니다. 하지만 기부로 보겠다. 왜냐하면 유상거래임에도 불구하고 무상거래와 합치되는 거죠. 무상과 혼합되어 있는 거죠. 유상거래와 무상거래가 혼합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 법은 요건이 시가와 일정 금액 이상의 차이를 요구하죠. 그래서 그게 정상가액이죠. 정상가액. 정상가액보다 두 가지죠. 고가로 취득하거나 저가로 양도하면 정상가액과 거래가액의 차이를 기부한 것으로 의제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거래했다가 무조건 볼 수는 없다 이거죠. 왜냐하면 이 조건이 특수관계인 외의자와의 거래예요. 그러면 이게 특수관계인과는 이해관계가 서로 일치할 수 있지만 특수관계인 외의자와 거래하는 건 이해관계가 서로 상반되는 자예요. 근데 무슨 기부가 있어 솔직히. 이해관계가 상반되는데. 그래서 우리 법은 특수관계인 외의자와 정상가액보다 고가로 취득하건 저가로 양도하건 무조건 기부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경우에만 정당한 사유 없이라는 거죠. 정당한 사유 없이. 이해하겠죠? 그럼 정당한 사유가 도대체 뭡니까? 정당한 사유가. 알아요? 난 모르겠어요. 아니, 특수관계 없는 자와 거래하는 게 시가보다 비싸거나 쌀 수 있는 거지 당연히. 그렇죠? 그리고 그게 시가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시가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 도대체. 우리가 거래하는 가격 그 자체가 시가지 그거 말고 다른 게 무슨 시가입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거래한 그 가격 자체가 시가지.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게 생각을 해봐. 땅이라고 생각해봐. 땅. 이 땅이 매매가 된 적이 없겠지. 지금 이외에는. 그렇잖아요? 그럼 시가라는 게 내가 걔랑 거래한 가격 자체가 시가인데 어떻게 시가에 플러스 마이너스 30%가 존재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함부로 적용하기 힘든 거야. 함부로. 그래서 땅을 우리가 세무회계에서 많이 예로 드는데 땅을 가지고 적용하는 건 많지 않아. 일반적으로. 그러면 과세관청은 뭐를 주장해야 되겠어? 이 시가는 난 모르겠고 이건 니네가 거래한 가격을 시가로 인정 못하겠고 이렇게 출발해야 되는 거죠. 그럼 남는 건 뭐야? <clears throat> 공시지가밖에 안 남아요. 땅은. 공시지가는 시가보다 엄청 싸죠? 그러면 얘랑 나랑 아파트 거래해도 다 의제기부 문제가 생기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법원은 이걸 통제하기 위해서 이걸 두는 거야. 정당한 사유 없이. 그래서 정당한 사유에 대한 입증 책임은 누구에게 당연히 있겠어요? 과세관청이 있다. 입증 책임은 과세관청이 있다. 그래서 싸움은 두 가지에서 일어나. 하나는 정당한 사유, 또 하나는 도대체 네가 얘기하는 시가가 뭐냐. 그게 도대체 뭐냐 이거야. 우리끼리 거래한 가격이 시가가 아니면 도대체 뭐냐 이거지. 도대체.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과세관청도 토지 이런 거는 잘 안 걸어. 어디서 걸까요? 일반적으로. 주식에서 걸어. 주식에서. 대부분. 주식에서. 왜냐면 주식을 너무 비싸게 샀다, 너무 싸게 샀다, 이 쟁점이 많아. 왜냐면 비상장 주식이야. 그죠? 아주 예전에 제가 내가 세무조사를 두 번 받아봤거든요. 남의 거 말고 내 거. <laughs> 내 거 두 번 받았는데 한 번 주식을 사서 팔았어요. 이쪽으로 간 거야. 나한테 뭘 과세했냐면 비싸게 팔았으니까 증여세가 과세된 거지. 그래서 이게 증여하고 똑같은 거야. 저쪽 상대방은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잖아. 똑같아. 증여세도 제3자와 거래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준에는 의제기부금, 받은 애는 증여 이슈가 있다고. 똑같이 있습니다. 뭐 크게 한 것도 아니야. 내가 비상장 주식을 샀는데 거래처가 뭐 같이 하자고 그래서 샀는데 조금 이렇게 산 가격 대비 조금 더 받았어요. 한 90배 정도.
90배 정도. 그랬더니 비싸게 팔았다는 거야, 비싸게. 근데 그게 비싸게 팔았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시장의 가치가 그건데. 그래서 뻥 터졌단 말이야. 된단 말이야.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대법원 판례는 뭐라고 하냐면 그때 시가로 상속증여세법상 보충적 평가 방법을 적용한 것도 시가로 볼 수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 정당한 사유를 얘기하자 이거야. 주식은. 이해하시겠어요? 비상장 주식의 가격은 특수관계 외자와 거래한 게 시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슬퍼서 시험 문제 나온 거잖아 이게. 그죠? 이게 보충적 평가 방법도 시가가 인정이 된다는 거지. Anyway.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실무에서는 이게 훨씬 더 중요해. 우리가 거래한 게 시가가 아니면 도대체 뭐가 시가입니까? 도대체. 저는 그걸 모르겠습니다. 과세관청 뭐래요? 있잖아 법에. 상속증여세법상 보충적 가격 그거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요게 의제기부금에 대한 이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같이 교재를 보면 특수관계인 외자와 거래에서 출발한 거야. 의제기부금은 특수관계 외자입니다. 다른 기부금은 특수관계 이외자와는 필요 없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만약 특수관계인과 거래했으면 그 거래 가격을 시가로 보지 않지. 그리고 그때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규정을 적용할 수 있는 거지. 근데 특수관계인 외자와의 거래는 첫 번째 출발이 우리가 거래한 게 시가 아니면 뭐냐, 이게 출발이야. 근데 그게 시가가 아니라고 주장했으니까 지금 문제가 된 거고, 그때는 어떤 가격을 시가로 보였어? 다른 유사 매매 가액이나 아니면 보충적 가액을 시가로 본다는 전제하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정당한 사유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따져보는 거죠. 그 자산을 정상가액보다 낮은 가액으로 양도하거나 저가 양도하거나 정상가액보다 높은 가액으로 매입하는 것을 말한다. 정상가액은 시가의 30%를 더하거나 뺀 금액으로 한다. 이해하시겠죠? 순수한 무상의 증여뿐만 아니라 거래 외가는 유상거래이더라도 그 차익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다 포함하겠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정상가액과 차익이 발생하게 되면 기부 혹은 증여의 존재를 인정하되 예외적으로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그 적용해서 제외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금의 부족한 급한 사정 때문에 땅의 일부를 건설업체에게 저가 양도한 경우 정당한 사유가 있다. 이게 초기 판례로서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아, 내가 급해서 싸게 팔았는데 왜 그러냐. 그래서 판례에 따르면 정당한 사유가 없다라는 점에 입증 책임은 과세 관청에 있다. 더 정교한 표현은 정당한 사유가 니네 없지 않느냐 라고 해야 된다는 얘기죠.